사람은 누구나 연결을 원한다. 그러나 모두가 같은 방식으로 연결되지는 않는다. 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관계를 선택적으로 맺는다. 그들은 외로움보다 번잡함을 경계한다. 복잡한 대화보다 명확한 사고를 선호하고 군중 속 대화보다 침묵 속 통찰을 즐긴다. 이는 사회적 연결 욕구의 결핍이 아니다. 인지적 과부하를 피하려는 심리적 전략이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인지 에너지 절약 경향이라 부른다. 복잡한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불필요한 대화나 관계에 소모되는 에너지를 줄이려 한다. 사람과의 관계는 정보를 주고받는 활동이다. 하지만 정보가 늘 유의미하지는 않다. 그들은 표면적인 말에 쉽게 피로함을 느낀다. 단순한 인사말보다 의미 있는 대화에만 감정 에너지를 쓴다. 이런 태도는 자연스레 관계의 수를 줄인다. 또한 이러한 사람들은 자기 충족형 사고 스타일을 갖는 경우가 많다. 생각의 흐름을 스스로 정리하고 의문을 외부가 아닌 내부에서 해결한다. 이러한 심리적 독립성은 타인과의 긴밀한 교류를 반드시 필요로 하지 않는다. 정서적으로 안정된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 상태를 혼자서도 조절할 수 있다. 위로나 조언보다는 공간과 시간의 여유를 더 중요하게 여긴다. 혼자 있어도 감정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다. 이 능력이 높을수록 친구를 통해 감정 지지를 받으려는 필요성은 낮아진다. 또한 이러한 사람들은 인지적 거리두기가 잘 발달돼 있다. 사회적 이슈나 주변 이야기에서 자신을 분리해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다. 대화 속 이익보다는 분석과 관찰이 먼저 작동하게 된다. 무심한 듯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에는 치밀한 감정 조절이 숨어 있다. 이런 성향은 타인과의 공감보다 통찰에 더 가까운 방식을 선택하게 만든다. 이러한 사람들은 사회적 피로감을 더 빨리 느끼는 경향이 있다. 특히 감정 노동이 많이 요구되는 관계에서는 더 빠르게 고립을 선택하게 된다. 이런 현상은 감각 민감성과 연관이 있다. 다양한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사소한 오해나 잡음도 크게 받아들이게 된다. 그 결과 작은 마찰에도 쉽게 멀어지게 된다. 또 하나의 특징은 완벽주의적 대인 기준이다. 지능이 높은 사람일수록 타인의 말이나 행동을 세밀하게 분석하는 경향이 있다. 이로 인해 사소한 모순이나 불일치도 민감하게 받아들인다. 결국 타인의 실수를 너그럽게 넘기기보다는 관계를 멀리하는 쪽을 택한다. 이런 기준은 무의식 중에 친구를 선택하는 폭을 좁게 만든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이런 기준은 점점 더 강화된다. 실제로 성인기에는 지능보다 감성이 우선시되는 관계가 많다. 하지만 지능이 높은 사람은 감정보다 논리를 우선시하기에 정서 중심의 교류에서 불균형을 느끼기도 한다. 그 결과 진심을 나눌 수 있는 친구를 찾는 일이 더 어려워진다. 그리고 그 어려움은 고립감이 아닌 선택의 문제로 바뀐다. 이들은 사람을 만나고도 혼자 있는 느낌을 잘 안다. 함께 있어도 깊은 교류가 없다 하면 진정한 관계라고 느끼지 못한다. 이런 감정은 종종 외로움이 아닌 공허함에 가깝다. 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공허함을 감정이 아닌 구조로 이해한다. 이해되지 않는 말을 참아내는 것보다 이해되는 침묵을 택하는 것이 훨씬 편하다. 그래서 그들은 말없이 웃고 말없이 떠난다. 어쩌면 가장 지적인 관계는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사이일지 모른다. 친구의 수를 줄인다고 해서 삶이 외롭다고 단정할 수 없다. 관계의 양보다 관계의 깊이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이들이 있다. 세상은 소음을 줄여야 진짜 필요한 소리가 들린다. 그래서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조용한 자기만의 공간을 지키며 살아간다. 그 공간 안에서는 누구보다 정직하게 자신과 마주하며 세상을 바라보고 있다. 그리고 그 침묵은 그들만의 언어가 된다. 마음이 고요할수록 사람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된다. 그러니 친구가 적다는 것은 결핍이 아닌 선택일지도 모른다. 아무와도 아닌 누구와 진심으로 연결되기를 바라는 마음의 표현이다. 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대체로 타인의 감정을 빠르게 눈치챈다. 하지만 그 감정을 쉽게 드러내거나 공감하지는 않는다. 감정은 인지보다 느리게 반응한다. 그들은 타인의 감정 흐름을 파악해도 즉각적인 반응보다는 내면에서 천천히 해석하는 방식을 택한다. 감정의 표출보다 감정의 이해를 더 중요시한다. 때로는 침묵이 오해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하지만 그 침묵은 무관심이 아니라 과잉 해석을 피하려는 선택이다. 가까워질수록 잃을 것이 많아지는 경험이 자신을 보호하는 거리감을 만든다. 그 거리는 차가움이 아니라 자기 보존이다. 또한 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자기 성찰의 깊이가 크다. 관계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상대를 비난하기보다 스스로의 태도를 되돌아본다. 물론 지나친 자기 성찰은 불필요한 죄책감과 회피를 낳기도 한다.
그들은 미안하다는 말을 쉽게 하면서도 다시 그 관계로 돌아가는 데는 조심스러움을 느낀다. 그 조심스러움은 상대에 대한 배려일 수도 있고 자신의 감정을 지키기 위한 벽이기도 하다. 지능이 높을수록 자신이 느끼는 감정의 실체를 명확하게 인식할 수 있다. 그 인식은 곧 관계에 대한 기준을 더 엄격하게 만든다. 자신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어떤 사람과 있을 때 더 편안한지를 정확히 아는 사람은 모두와 친해질 필요가 없다. 그 선택은 소외가 아닌 자기 이해의 결과다. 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자주 반복되는 사회적 형식의 피로함을 느낀다. 형식적인 안부 인사, 의례적인 만남, 무의미한 소셜 모임에서 자신이 소진된다는 것을 잘 안다. 그래서 그들은 관계의 깊이보다 폭을 좁히는 쪽을 택한다. 그 대신 한 사람과의 깊은 연결에 시간과 정성을 들인다. 그런 관계는 많지 않지만 오래 지속된다. 그리고 그런 관계가 삶의 큰 버팀목이 되기도 한다. 결국 지능이 높다는 것은 정보를 잘 다루는 능력뿐 아니라 자기 감정과 타인의 감정을 정교하게 다룰 수 있는 능력이기도 하다. 그러나 감정의 정교함은 관계의 복잡함도 함께 불러온다. 자신을 잘 아는 사람일수록 관계를 쉽게 맺지 않는다. 자신을 잃지 않기 위해 때로는 침묵하고 때로는 물러선다. 그 침묵이 쌓이면 사람들은 외롭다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침묵조차 의미 있는 대화다. 세상에는 많은 말보다 단단한 침묵이 더 큰 힘을 발휘할 때가 있다. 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그걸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조용히 미소 지으며 자신만의 리듬으로 세상과 연결된다.